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구월 칠일 연중 제이십이 주간 토요일 루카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었다. 바리사이 몇 사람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한 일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아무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고백하건대 학창시절 제가 주일을 지켰던 건 믿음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평일에는 정해진 요일에 따라 학원을 가야 했지만 주일만큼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께서 주일은 학원에 가지 않아도 될 뿐 아니라 아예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되는 날로 허락해 주셨기 때문이지요. 대신 조건이 있었습니다. 무조건 성당에 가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원 대신 성당에 나가는 것은 하나의 규칙이 되었습니다. 중간고사를 앞둔 주일이었습니다. 공부하자니 안식일 규정이 깨지겠고 성당에 가자니 시험을 망칠 것 같았습니다. 한편 집에서 공부해버리면 지금까지 성당에 간 것은 학원 가기 싫어서 나간 것처럼 보일까봐 은근히 신경도 쓰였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규정이 저를 올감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불편했습니다. 그러다가 성당 만남의 방에 가서 시험 공부를 하면 성당에도 가고 공부도 하게 된다는 일석이조의 묘안을 생각해내고 시험 기간 내 새로운 안식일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안식일에 공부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은 애초부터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규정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십니다. 규정은 또 다른 규정을 낳을 뿐입니다. 누구를 위한 규정입니까? 안식일의 주인은 사람의 아들입니다.
우리가 정한 규정은 누구를 위한 것인지 성찰해 봅시다. 의정부 교구 김정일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